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프로모션 원정대 하대리 인사드립니다. 긴급 정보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어 평소보다 퀄리티가 다소 미흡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제목처럼 즉시 출고 가능한 물량이 확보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한 안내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입차를 여러 번 타보신 분은 아마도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같은 브랜드라고 해도 인기 차종과 그렇지 못한 비인기 차종의 대기기간은 엄청난 차이가 있죠. 생산되어 들어오는 물량은 한정적인데 인기 차종에만 수요가 몰리다 보니 배정 가능한 고객님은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기 번호가 점점 길어지는 현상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이번 영상의 주인공인 벤츠 GLS 400D는 더 심각한 공급난을 겪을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다 보니 갈수록 귀한 차가 되고 있습니다. 베스트셀러이자 벤츠의 효자 상품인 E클래스처럼 많아도 몇 달을 기다리면 받을 수 있는 흔히 말하는 양산형 차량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1억 4,060만 원이란 상당히 높은 판매가를 가진 만큼 들어오는 물량 또한 상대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속히 말하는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라는 이야기처럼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면 언제 다시 수입되어 올지는 예상조차 불가하죠. 따라서 미리 대기 계약을 걸어두고 수개월 혹은 1년 가까이 기다린 인내심 강한 분이 아니라면 지금 전시장을 방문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 프로모션 원정대에서는 어떻게 확보하여 배정해드릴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수개월 전 미리 발생할 물량 부족 사태를 예측해서 제가 확보해 놓은 물량이기 때문에 가능한데요. 에이전시로 활동한 경력이 쌓일수록 고객님이 어떤 걸 원하고 어떤 부분을 불편해하는지에 대해 점점 배워가면서 만족을 드리기 위한 해답은 가장 원초적인 선점밖에 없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급이 너무 부족한 모델들은 저희가 직접 나서서 해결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다만 프로모션 원정대는 오프라인 전시장에 상주하는 딜러, 즉 영업사원이 아닌 금융상품 담당자이기 때문에 리스 또는 장기 렌트라는 대여 형식의 이용 방법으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현금이나 할부처럼 구매도 담당할 수 있지만 리스와 장기 렌트를 전문적으로 맡고 있기 때문에 더욱 자신 있는 분야라고 할 수 있죠. 이번에 제가 확보한 GLS 400D는 기존에 계약자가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개인의 이름으로는 변경이 불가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도 금융사 명의로 실행되는 방법으로 진행 가능한 물량입니다.
하지만 보통 억 단위의 자동차는 대부분이 금융상품을 이용해서 영리하게 타고 있기 때문에 이번 물량도 오래 남아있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처음 접해보는 방식이라서 궁금하신 분들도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GLS 400D를 놓치기 싫다면 보시는 즉시 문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